그때 하나님의 교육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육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처참하고 힘든 과정이었습니까? 하지만 결과는 뭡니까? 총리, 대제국의 왕보다 더 나은, 그 왕이 인정했지 않습니까? 보통 보면은 딸이 있는 아빠는 뭐라 부르죠? 딸바보라 하죠. 딸바보. 저도 뭐 딸바보라 하는 소리 많이 듣고 집에 애기 별명이 있습니다. 껌딱지. 왜 껌딱지냐면 어릴 때부터요, 안 떨어져요. 지금도 안 떨어져요. 껌딱지. 제가 이제 애기 이름을 지을 때 다해라고 지었는데, 이름 지을 때 많이 고민했는데 이제 초점을 맞춘 게 지혜라고 이제 맞추고, 지혜란 이름을 뭘 주면 좋을까 하다 마늘 다자에 해 슬기로울 해짝에 지혜가 많은 아이가 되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근데 보면은 뭐 공부 잘 안 해요. 책도 잘 안 보고 노상 그 핸드폰 많이 본다고 꾸중 듣고 놀기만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불러요. 다혜야, 아빠가 다혜 이름을 지을 때 <coughs> 지혜가 많은 아이가 되라고 이름 지었는데 왜 너 자꾸 바보가 되니? 너 바보 될래? 아니요. 너 핸드폰만 보고 놀기만 하는데 바보 되지. 그럼 어떻게 지혜가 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가 지혜롭게 되려면은 책도 많이 보고 성경도 봐야지. 왜 너 자꾸 바보처럼 사니? 하면 아니야, 아니야, 나 지혜롭게 될 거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질문하는 겁니다. 다혜야, 세상에서 가장 이쁜 사람이 누군지 아니? 참 어떻게 보면은 좀 수준 낮은 그런 <laughs> 대화인데, 그러면 다혜가 뭐라고 합니까? 나! 이래요. 그러면 또 다시 물어요. 아, 다혜야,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애가 누군지 아니? 나. 너 이쁘니 귀엽니? 아니면 귀엽대요. 이쁘다 하면 막 화를 내버. 귀여운 게 먼저래요. 그리고 이제 <coughs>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아빠가 세상에서 누구를 제일 좋아하는지 아니? 나. 그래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세상에서 누구를 제일 좋아할까? 나. 자, 여기에서 더 중요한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데요. 하나님과 아빠 중에서 누가 더 다혜를 좋아할까? 사랑할까? 합니다. 그럼 다혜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에요. 아빠라 소리 안 해요. 이게 왜 그렇게 했습니까? 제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아이한테 해줄 것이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진짜 없어요. 제가 아무리 봐도 뭐 물려줄 수 있는 뭐 풍요로움이 있습니까? 그때서 제가 돈을 버는 직업입니까? 그랬을 때 제가 이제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 삶, 지혜를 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제가 요셉에 대한 이야기도 참 코로나가 생겼을 때 한 6개월을 끙끙끙끙 그러면서 나름 이제 스토리를 또 적었어요. 근데 <laughs> 책은 또 못 내고 있었는데 그걸 깊이 있게 보면서 제가 교육적인 차원에서 본다면요. 요셉이 야곱이죠. 그 시절에 요셉이 어릴 때 그 야곱은 부잣집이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굉장히 부유한 집에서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잘해줬죠. 자기 어머니도 없고 뭐 보이니까 불쌍하고 그리고 나이를 생각했을 때 가장 사랑스러우니까. 그런데 요셉을 사랑하고 야곱의 방식대로 교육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팔려갔죠. 야곱 입장에서는 죽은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게 이겁니다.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 약속이 이어졌고 야곱은 죽었다 생각하고 포기를 했죠. 그때 하나님의 교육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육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처참하고 힘든 과정이었습니까? 하지만 결과는 뭡니까? 총리, 대제국의 왕보다 더 나은, 그 왕이 인정했지 않습니까? 그 지혜로. 우리가 너무 쉽게 요셉 이야기를 그냥 도깨비 방망이처럼 뚝 하나님 올렸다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예, 그 제국에서 뛰어난 수많은 신하들이 있는데 왕이 절대적인 권력이 있지만 하루아침에 누가 탁 올린다고 해서 있죠. 신하들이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고 아닙니다. 그 가운데도 많은 어떤 일이 있어요. 하지만 그들 중에 어느 누구도 요셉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왜요? 워낙 뛰어나고 지혜롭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그 지혜로운 자가 되었을 때 그 교육을 누가 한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려워요. 왜? 자식은 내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비울 때 어떻게 해요? 자식도 살고 부모도 살고, 예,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 하나님을 따라가도록 가르치는 교육이 되어야 되는데 교회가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해요?
그거는 두 번째죠. 일단 좋은 대학 들어가고, 예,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커서 성공은 해요. 돈은 많이 벌어요. 근데 무엇이 없습니까? 행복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으면 어떤 삶인가? 야곱과 에서에서 야곱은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에서는 뭐라고 했죠? 너 힘 있잖아. 너 칼 믿고 살아라 말이 뭐죠? 나는 너 지켜주지 않는다. 네 힘으로 살아라 이겁니다. 하지만 야곱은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7절에 보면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얘기했습니다. 이게 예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본 것이라는 겁니다. 구약의 많은 이들이 그렇게 찾던 하나님을 예수님으로 인해서 해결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인생에 대한 길이 되었고 누구나 우리가 고민하죠. 지금 상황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답답하잖아요. 앞이 꽉 막히고 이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 인생에 대해서 길이 되어 준다는 겁니다. 길이 되어 준다. 근데 그거를 왜 근심과 걱정이 계속 쌓이느냐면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내 힘으로 풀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이게 참 힘들더라고요, 저도요. 그게 매 순간마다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 길이 되어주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어달라고 기도를 하지만은 내 손으로 하는 겁니다, 자꾸. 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맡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고 맡기는 신앙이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각, 의지도 내려놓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헤아리는 신앙이 중요하고 하나님이 주인이 되고 하나님, 예수님이 길이 되어 달랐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 신앙이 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뭡니까? 진리라는 겁니다. 많은 철학자들이 찾고자 한 것이 진리입니다. 진리. 하지만 아무도 진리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과학도 뭐죠? 철학에서 왔고 과학의 궁극적인 목표도 진리입니다. 인생의 답을 찾는 것이 과학이고 의학이라고 볼 수 있는데 편안한 삶, 좀 더 나은 삶. 그러나 이것도 어떻게 해요? 돈 있는 소수만이 누리는 특권이고 그 진리를 과학도 찾지를 못해요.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복잡해지는 게 과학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은 돈이면 무엇이든지 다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돈이 가진 권력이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무엇입니까? 어느 정도까지라는 겁니다. 돈은 편리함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어떻게 해요? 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도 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진정한 행복과 사랑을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할 때 진정한 행복을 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무엇이랍니까? 아주 단순하게 내가 진리다. 네. 근데 우리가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 어떻게 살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진정한 답을 주시는데 믿지를 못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현재 어떤 삶을 사는가 봤을 때 우리 삶이 뭐죠? 근심과 걱정을 따라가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참, 한 일을 하나 해결하고 나면 또 일이 생기고 또 일이 생기고 그게 인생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진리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겁니다. 생명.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도 생명을 주셨다는 것이 의미 없는 삶에서 의미 있는 삶으로 바꿔주고 가치 있고 보람된 삶으로 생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요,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 보다도 짧지만 보람되고 의미 있는 삶이 중요합니다. 창세기 6장 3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 아담이 죄짓고 쫓겨났을 때 천년의 삶을 살았던 인간의 수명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120년으로 줄여버려요. 이유는 왜? 오래 살아도 의미 없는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가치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그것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아 홍수 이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120년의 삶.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100년의 짧은 삶을 살지만은 이것도요, 의미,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삶. 그러면 이거를 조금 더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무엇인가 하면은 감사는 감사를 낳고 원망과 불평은 원망과 불평을 낳는다는 겁니다. 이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짧게 말씀드리면 감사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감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나의 노력과 의지로 어떻게 해요? 자꾸 감사를 해요. 습관적으로. 나쁜 말, 남에게 험담하는 말을 하면 어떻게 해?
습관이 돼요. 그러면 내 입술이 누구가 지배하죠? 악한 영들이 지배해요. 하지만 좋은 말을 하고 감사하는 말을 하면 누가 함께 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감사할, 내 현재 형편이 어렵고 힘들어도 감사하도록 자꾸 스스로가 훈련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두 번째인데 무엇인가 하면은 감사는 지적이고 이성적이고 철학적인 가장 수준 높은 차원이라는 겁니다. 진정한 감사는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진리를 깨닫게 될 때, 이 사도 바울이요, 에베소서 빌립보서에서 강조하는 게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라고 했죠. 그게 무엇입니까? 진정 진리를 깨닫게 됐을 때 속에서부터 터져나온 감격과 감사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이까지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뭡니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인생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네. 참 짧아요. 너무 짧아요. 저도 뭔가 해보겠다고 바둥바둥 애를 썼지만, 와, 30년이 흘렀더라고요. 근데 지나보니까 정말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인생인 것 같아요. 그 짧은 시간 제가 얼마나 살겠습니까? 예. 생각해보니까 너무 짧아요, 인생. 와, 그러면서 더 집중하려고 한 게 다른 것보다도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을 어떻게든 따라가고 감사를 잊지 말자. 그 두 가지밖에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뭐죠? 다른 일들을 생각하는 겁니다. 먼저 본질이 중요하고 그리고는 어떻게 이걸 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이어지면요, 이웃과의 관계가 그냥 해결됩니다. 근데 이웃과의 관계를 해결하려고 자꾸 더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어떻게 해요? 멀어지고 관계가 힘들어지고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더 바른 관계를 위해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